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의 켈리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에 분양을 하기 위해 열심히 준비 중인 얼바인에 위치한 오차드 힐스 4차 서밋 커뮤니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켈리정 하면 부동산, 부동산 하면 켈리정. 오차드 힐스 4차 개발은 원래 얼바인 퍼시픽 건설사가 계획했었는데요. 현재는 다른 3개의 건설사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250에이커의 거대한 땅에 total 520채를 짓게 되는데요. 이 중 80%가 view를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지어집니다. 이곳은 오차드 힐스 3차 옆에 있는 래틀스네이크 레저보와 바로 동남쪽에 짓게 되는데요. 가장 높은 곳인 산등성이에 짓게 되는 톨브라더스는 두말할 필요 없는 럭셔리 주택 전문 건설사로 고급 자재와 맞춤 설계 옵션을 통해 248채의 주택을 짓게 됩니다. 3,300 square feet에서 4,300 square feet는 159채를, 4,500 square feet에서 5,000 square feet까지는 89채를 짓게 됩니다. 그 중에 일부는 ADU, 즉 별도 주거 공간인 별채를 포함하는 독특한 설계를 제공하는데요. 그동안 보여줬던 톨브라더스의 명성에 맞게 넓고 세련된 공간으로 주거의 품격을 높일 것입니다. 특별히 이곳의 주택들은 서쪽과 남쪽의 좋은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산 중턱에 짓게 되는 브룩필드 레지덴셜은 가족 중심의 커뮤니티 조성과 편의시설의 강점을 가진 회사로 3,500 square feet에서 4,300 square feet 크기의 137채를 짓게 됩니다. 이곳은 모두 남향으로 계단식으로 지어지는데요. 골목 한쪽에만 집을 배치해서 마주보지 않도록 설계합니다. 그리고 이곳 언덕 입구 쪽에 지어질 쉐이홈스는 이미 포톨라 스프링스에서도 분양을 해서 잘 마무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developer는 매우 실용적이면서도 혁신적인 주택 디자인을 통해 2,800 square feet부터 3,500 square feet까지의 135채를 건설하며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주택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이 오차드 힐스 4차 커뮤니티 지역은 포톨라 파크웨이와 제프리 길로부터 시작을 하고요. 입구는 두 개의 게이트가 골든 스카이 길과 원더뷰 길에 설치되어 보안과 프라이버시가 강화됩니다. 또한 두 개의 커뮤니티 park과 산책로, 자전거 도로 등도 조성하게 됩니다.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요.
제가 이미 보여드린 영상 중에 현재 분양하고 있는 오차드 힐스 라벨로의 가격이 square feet당 1300불에서 1400불 정도입니다. 그동안 팔린 것을 통해서 대략 짐작해 본다면 square feet당 5,500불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1,800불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아래쪽이냐 중간이냐 높은 곳에 있느냐, 그리고 동서남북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느냐, 그리고 각기 크기와 어느 developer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 각기 다르게 정해지게 되는데요. 또 불가피하게 시끄럽거나 조용한 곳일 수도 있고, 또한 view가 얼마만큼 좋은 곳인지에 따라서도 가격이 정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집 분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대기자 명단에 미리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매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